이건 아니야.
아, 씨, 맛있, 아니, 맛있을 줄 짜자잔, 짜자잔, 짜자잔.
이런 걸 왜 사오냐고 그러니까. 아,
와, 예쁘죠? 응. 짜자잔. 짜자잔.
이건 뭔 떡이야?
중국떡이래.
먹어봐요. 뭐 새알 같다, 옹심이.
귀여워.
난 우리하고 안 맞는다니까. 뱉을 수도.
좋다.
또 먹어봐?
아니, 어떤 느낌이냐면요. 떡보다 식감이 훨씬 없고 떡 부분에 맛이 아무 맛도 안 나요. 그리고 속에 흑임자가 들어있어.
음.
송편 그 흑임자.
예.
깨 그 향이 올라와. 속엔 너무 달고 겉은 너무 맛이 없어.
닝닝해.
어, 밍밍해.
아, 아무나. 이건 아니야.
아, 씨, 맛있, 아니, 맛있을 줄 알았지.
이런 걸 왜 사오냐고 그러니까. 아, 보기엔 맛있어 보이는데 개콧구멍이나 이거 어떻게 했어 이거.
<laughs> 십 점 만점에.
이 점 이 점. 버릴 수도 없고 큰일 났다 이거. 너 다 먹어, 씨. 새끼야.